아주 선명하잖아요. 하나님의 열심이 어디에 목적을 두고 계시는지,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에 그 앗수르 왕에게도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셨던 것처럼 직접 우리에게 개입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인도해 가시는 분이거든요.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열심이 지금 여러분들 환경에서도 역사하고 계시고요. 하나님의 그 열심이 지금 여러분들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거부할 수 없는 이유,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불만과 불만족으로 인하여 분노할 수 없는 이유, 그냥 거부만 할 수 없는 이유, 왜일까요? 하나님의 열심이 개입하고 계시니까요. 하나님의 열심이 개입하셔서 나를 다루고 계시는 거니까요. 많은 사람들은 믿음으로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믿음으로 승리해야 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믿음을 가져서 모든 것을 이루어가야 된다고 믿어요. 그걸 믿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장성한 믿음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는 믿음이에요. 아버지의 뜻이에요.